여기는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과 경기도 부천시 작동과 까치울역을 경계로 하는 산, 산 등산입니다. 요즘 맨발 걷기가 좋다고 그래서 지금 너도 나도 지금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데, 걷기를 하는데, 또 마른 땅보다는 젖은 땅바닥이 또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제도 비가 오고 오늘도 지금 비가 와서 바깥에는 가랑비가 오다 말다 이렇게 딱 아주 맨발 걷기 하기에는 딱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제도 오늘도 맨발 벗기, 맨발 벗고 지금 하고 있는데, 어쨌든 기분은 좀 상쾌하고 좋습니다. 또 주거지역에서 멀지 않은 이렇게 우거진 숲속에서 쾌적하게 나무 냄새를 만끽하면서 이렇게 걸어보는 것도 참 축복받은 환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 동영상을 보는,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주변 가까운 환경에 이렇게 산책길이나 숲길을 걸을 수 있으면은 한번 모두 한번 시작해 보는 것을 적극 권유합니다. 모두가 육, 칠십, 팔십, 이제 백 세, 백이십 세에 도전하는 세상에 <clears throat> 기억력 감퇴가 제일 걱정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게 발전해서 치매로 가게 되면은 요양원 신세 못 면할 건데, 어쨌든 사는 동안은 그래도 건강하게 살아야지 요양원 신세 져가지야 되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모두들 <clears throat> 건강관리 잘해서 사시는 동안 건강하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셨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마 조금만 신경을 써보면은 주변에 이렇게 숲이 있는 환경들이 있을 겁니다. 뭐 이 숲은 강원도 숲하고도 조금 더 손색이 없습니다. 아카시아 꽃이 만개해 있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향기도 좀 덜하고 또 나무꽃이 꽃잎이 좀 떨어져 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 한 네 시 반쯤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